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성회 수요일 제2의 수요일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수요일 주님의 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더 더 깊이 깊이 묵상하고 또 감사하고 그러면서 기도하고 또 말씀의 훈련, 그래서 뜻깊은 은혜의 시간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나면 이 사순절은 큰 은혜의 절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3월의 첫 번째 수요일인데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마노아의 의도. 오늘 제목 잡기가 대단히 어려웠는데 그냥 마노아의 의도 이렇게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사사기 연구 52번째가 되었고요. 오늘 주보에 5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성회 수요일, 오늘 이 재예식이 있어가지고 얼만큼 진도를 나갈지, 근데 오전에 해보니까요 5문제 다 못하고 4문제만 했습니다. 제가 한 문제 깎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4문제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는데요. 오늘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마노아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습니다. 마노아의 아내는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불임의 여성이었는데, 그런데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하는 아주 기가 막힌 놀라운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태어날 아이는 나실인이 될 것이고, 그 나실인의 규례에 따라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음식 먹지 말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고 하는 나실인의 규례를 적용하는 그러한 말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 들은 이 아내는 남편에게 달려가서 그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주었을 때 남편인 마노아죠. 이 마노아가 자기 아내를 나무라기는커녕 무슨 헛소리 하는 거냐라고 하면서 나무라기는커녕 오히려 이 마노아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마노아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지금까지 보지 못하였던 이 마노아의 믿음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보게 됩니다. 삼손의 아버지, 그리고 삼손의 아버지라고 하면서도 이 마노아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사람, 삼손은 알려져 있지만 그의 아버지 마노아는 그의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 마노아. 그런데 이 마노아를 보니까 그의 믿음은 정말 대단했다는 거예요.
아내의 뜻밖의 이야기, 아니 얼토당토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불임의 가정, 불임의 여성, 지금까지 아이를 가질 수 없었던, 아니 완전 포기했던 그 가정. 그런데 아이가 생긴다? 그것도 나실인이라고 하는 아이가 생긴다? 바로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마노아가 가졌던 태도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 아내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의 사자를 다시금 보내주십시오. 왜 보내달라는 겁니까? 따져 묻겠다는 게 아니죠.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고, 그리고 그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를 가르쳐 달라는 것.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달라라고 하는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응답으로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나타납니다. 그때도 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노아의 아내는 급히 남편에게 달려갑니다. 기쁨으로 달려갔겠죠. 그리고 남편에게 지난번 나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사자가 또다시 나타났다. 그래서 남편을 데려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마노아에게 말합니다. 태어날 아이를 어떻게 기를지를 알려줍니다. 어떻게? 나실인으로. 그래서 포도나무 소산을 먹지 말라, 부정한 건 먹지 말라, 그리고 명한 대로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라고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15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마노아는 지금 나타난 하나님의 사자, 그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의 사자로 알아보지 못하고 그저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어떤 선지자 정도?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사람에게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사례를 하고 싶은 겁니다. 감사하고 싶은 거죠. 놀라운 일이죠. 아이가 없는 가정에 아이가 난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하나님의 사자.
그것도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똑같이 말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자, 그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사람에게 뭐 하고 싶어요? 사례, 감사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염소를 잡겠다는 거예요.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염소 새끼 잡아서 맛있는 염소 고기로 대접해 드리겠다, 사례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염소 한 마리가 그렇게 값없지 않습니다. 염소는 가치 있는 재산입니다. 마노아는 이 귀한 감사의 대접을 그분께 하고 싶은 거죠. 그 선지자 같은 그분에게 하고 싶은 거죠. 마노아의 의도는 뭘까요? 감사입니다. 마노아의 의도는 뭘까요? 사례입니다. 감사의 표시, 감사의 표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정말 귀한 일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도리고 마땅한 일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원수는 어디다 새기고? 돌에 새기고. 왜 돌에 새겨요? 안 잊어버리려고. 저 왼수 같은 인간, 저 왼수 같은 놈, 내가 꼭 복수할 거야. 내가 꼭 복수할 거야. 내가 이 돌에다가 새겼다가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복수할 거야. 그래서 원수는 어디다 새긴다? 돌에 새긴다. 근데 은혜는 어디다 새겨요? 물에 새긴다. 물에 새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없어지는 거죠. 오늘 여러분 재 발라드렸지만은 물 그냥 쓱 하니까 다 없어지잖아요. 다 없어지시죠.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도 마노아의 마음이 있습니까? 그것은 감사인데, 그것은 사례인데, 여러분 감사의 마음, 사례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도 있습니까? 이 마노아의 이 감사의 아름다운 의도, 아름다운 마음, 그런데 이 의도에, 이 마음에 하나님의 사자가 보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제가 염소새끼 잡아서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이 염소새끼 대접해 주겠다라고 하는, 이 감사의 표시하겠다라고 하는 이 마노아의 의도에 대하여서 여호와의 사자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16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한 말이 무엇일까? 두 번째 문제인데 16절로 한번 가서 봅니다. 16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아주 귀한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교훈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참 감사를 누구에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참 감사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분, 불임의 가정에 태어날 아기 소식, 요즘도 아기 소식이 있으면 대단히 기쁜 소식이죠. 대단히 축하할 소식이죠. 그런데 전혀 아이가 없던 가정, 그런데 그 가정에 기쁜 소식, 아기가 태어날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분에 대한 감사, 이건 당연할 수도 있고, 이건 아름답고 이건 귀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자는 참 감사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람에게 감사하는 것 마땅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에게 분명 감사해야 되는지를 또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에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사람에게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사람에게 하는 감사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여러분은 어떻게 감사를 드리십니까? 어떤 일로 감사할 일이 생겼습니다. 사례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에게 감사하는 이 사례의 봉투는 좀 두툼합니다. 그런데 그 똑같은 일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내용과 봉투는 빈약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그럴까요? 사람에게는 체면치레 하느라고 거기다가 조금 두툼하게 사례를 돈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왜? 사람에게 하는 체면치레. 근데 하나님께는 그저 그렇게, 그저 그렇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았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마노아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 속에 우리는 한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얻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고 한 번쯤은 고민해 봐야 될 문제라고 그렇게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사람은 마노아의 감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교훈이 우리의 가르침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또 하나 은혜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 하는 감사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정말 그만큼, 아니 그 이상 감사하고 있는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체면치레 하느라고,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적당히 하는 것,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의 감사를 조금 바꿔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가슴 깊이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로 갑니다. 마노아의 물음은 무엇입니까? 이제 마노아가 그 여호와의 사자에게 또 묻습니다. 사사기 13장 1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마노아의 물음이 뭐냐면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뭘 물어보고 있어요? 이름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왜 이름을 물어봤냐면은요, 그 여호와의 사자 그분이 이야기해 준 대로 우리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때에 이분을 다시 찾고 싶은 거죠. 또 다른 감사를 드리고 싶은 거죠. 그 감사뿐 아니라 그를 존귀한 자로 여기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라고 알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그 사람을 찾도록, 찾을 수 있도록. 다시금 감사할 뿐 아니라 그 사람을 존귀하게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람의 이름을 알려서 그 사람의 이름이 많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17절이 바로 그겁니다. 여호와의 사자에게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에게 아이가 생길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실상 마노아는요, 여호와의 사자를 그냥 선지자 정도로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말한 대로 이루어지면 다시 찾아서 살해하고 그분을 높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도 그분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였어요.
어쩌면 마노아는 예의가 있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마노아는 의리도 있어 보입니다. 은혜를 잊지 않고 갚겠다라고 하는 마음, 의도이죠. 그는 은혜를 돌에 새기겠다는 겁니다. 은혜를 마음판에 새기겠다는 겁니다. 물에 새겨서 잊어버리지 않고, 그래서 의리를 지키고 그 은혜를 갚겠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은혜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은혜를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는 어디에 새기고 계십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은혜에 대한 예의가 있습니까? 아니면 은혜에 대한 의리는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도 그 은혜를 갚아가고 있으십니까? 은혜 주신 그분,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고 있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 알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전도가 될 것입니다. 사순절 은혜를 갚아가십시다. 사순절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그 이름을 존귀 여기며 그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문제로 갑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답변이 뭡니까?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네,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이름 가르쳐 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18절입니다. 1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우리의 이름에는요 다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에도 뜻이 있죠. 우리들의 이름이 거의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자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이 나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다 이름의 뜻이 좋습니다. 한글로만 되어 있는 이름도 있지만 그래도 그 이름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 여러분의 이름 어떻습니까? 정숙이, 바를정, 맑을숙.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바르게 살고 맑게 살아라. 그 이름대로 살면 정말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정숙, 최정숙이든 김정숙이든 이정숙이든 야곱은요, 야곱의 이름의 뜻은 사실 좋지 않았습니다. 발뒤꿈치를 잡은 자. 잡을 게 없어서 발뒤꿈치를 잡는가? 야곱의 이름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뭐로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 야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는 거죠. 요셉이라는 이름 어떻습니까? 요셉은 더함이라는 뜻이 더해. 라헬이 아이를 못 낳습니다. 라헬도 불임의 여성에 가까웠던 거죠. 아이를 낳지 못하다가 그러다가 아이가 생겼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 아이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했습니다. 더함, 아들 또 낳고 싶다. 더해주세요. 아들 또 주세요. 그래서 더함이라고. 그런데 그 더함, 거기서 베냐민을 낳다가 이 라헬은 죽고 맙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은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웃음. 그렇죠. 그 가정에 웃음을 주는 아이죠. 100세에 얻은 아들입니다. 기가 막힌 웃음의 아들이죠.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물에서 건짐받았다라는 거죠. 나일강 갈대상자 거기서 건짐받았잖아요. 그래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그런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수 이름은 뭘까요? 예수 이름은 뭘까요? 예수는 여호와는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이게 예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을 보게 되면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예수라는 이름이 여호와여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건데, 이 예수라는 이름을 주면서 뭐라 그랬냐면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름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그 사람의 존재를 드러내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내 보여주는 게 이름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노아는 하나님의 사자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이름을 물어봅니다. 사실 이름을 물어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 이름을 물어봤냐면 모세가 이름을 물어봤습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모세가 이름을 물어봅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을 보게 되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뭐냐? 그러면 내가 뭐라고 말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당신의 뜻대로 애굽에 가서 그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려고 할 때에 그들을 설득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나를 보냈는데 그러면 너를 보낸 그 하나님 이름이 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니 하나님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가르쳐 주셨죠? 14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가르쳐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냈다 그래라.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뭐라고 가르쳐 줬어요? 스스로 있는 자. 나는 누가 만든 것이 아니야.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고 영원 전부터 영원토록 계시는 스스로 존재하는 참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 그래서 나는 스스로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노아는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름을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답변했다고요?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어디서 들어봤나요? 기묘자? 제가 작년 말쯤에 설교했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기묘자, 모사 얘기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영존하시는 아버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름을 물어보았더니 그 답변은 내 이름은 기묘자라. 여러분, 기묘자라는 말이 뭡니까? 그 말 그대로 기이하고 묘하다는 거예요. 기묘, 기이하고 묘하다. 근데요, 이 기이하고 묘한 이것은요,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그래서 하나님께 붙여지는 이름, 그게 기묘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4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도 바로 그러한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아주 신비한 경험을 하였던 때죠.
그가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의 영과 그의 육이 이렇게 분리되는 것. 그래서 그가 하늘나라에 다 구경하고 오는 거죠. 하늘나라의 3층천을 다 구경했습니다. 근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주 정말 기하고 묘한 말들을, 기하고 묘한 모습을, 일들을 다 경험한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3층천을 다 구경하고 와서 이야기하는 이것이 4절에 낙원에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기하고 묘한 일이다. 이게 기묘인 거죠. 기묘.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뭐다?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700년, 약 700년 뒤에 이 땅에 오실, 탄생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해 놓은 말씀입니다. 이제 700년 뒤에 나타나 이 땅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오실 그 예수, 그분은 그의 이름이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하나님의 사자가 답변하는 것, 지금 마노아가 물어보죠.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기묘자라 라고 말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바로 하나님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속성인 거죠. 우리는 여기서 뭘 깨닫습니까? 예수님은요, 2000년 전에 나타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입니다. 창세 전부터 계신 분입니다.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2000년부터 생겨진 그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을 뿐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영존하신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으로 2000 전에 이 땅에 오신 것뿐이지, 이 땅에 나타나서 우리에게 보여진 것뿐이지, 그 예수님은 이미 영원 전부터 존재하신 기묘자이신 거죠. 모사이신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신 거죠. 영원토록 계신 분 예수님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에도 계셨고 신약에도 계셨고 창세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하나님으로 계신 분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기묘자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2025년 사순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사순절 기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